나와 닮은 당신이 지워지지 않기를 바라며 나를 씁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무의미시 단비의 낭독 채널입니다. 사실 오늘은 제게도 아주 조용하지만 큰 시작이에요. 유튜브라는 공간에 처음으로 제 목소리를 올리는 날이거든요. 별일 아닌 것처럼 보이겠지만 저에겐 마치 잃어버린 손가락을 다시 찾아 타닥 타닥 첫 글을 눌러보는 순간 같아요. 시작이 두려워 오늘을 살아내지 못했던 날들, 내일이 너무 눈부셔서 오히려 눈을 감아버리던 날들을 위해 이 시를 골랐어요. 눈을 감은 당신에게 아주 작은 시작의 빛이 닿을 수 있다면 이제 함께 읽어볼까요? 오늘은 참 기분이 좋은 날이었다. 위단비. 불이 들어온다. 빛의 잔상은 하얀 화면에 번진다. 눈을 멀게 할지도 몰라. 그러나 바라보는 것만으로 해로운 것은 아니니. 틀렸어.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해로운 것도 있는 거야. 이를테면 내일의 일기 같은 것. 하루를 망쳐버리는 일. 눈을 멀게 하는 것은 빛만은 아니었다. 가끔은 비추는 모든 것들이 해롭다. 잔인하게도 나를 토막내는 날카로운 내일들. 너덜해진 몸을 움직인다. 다행인 것은 두 눈을 지켰다는 것. 온몸에 흙을 묻혔다. 희망, 절망, 후회, 만족, 고통, 안락함, 행복, 불행과 어떤 건축물. 하얀 화면에 형태와 색이 그려졌다. 재생되는 것은 내일의 일기여서 두려움에 압도되었으나 잃어버린 손가락을 찾은 나는 검지와 중지로 걸을 수 있었고 그제야 타닥타닥 소리에 시작된 것은 기대도 절망도 없는 오늘의 일기였다. 이 시를 쓰던 날 저는 내일에 대한 두려움에 떨고 있었어요. 내 시작이 나아감이 아니라 뒷걸음질이면 어떡하지? 괜히 넘어져서 상처라도 나면 어쩌지? 걱정과 불안이 먼저 앞섰죠. 내일이 무서워서 오늘을 자꾸 뒤로 미뤄두고 있었고요. 아무것도 시작하지 못했어요. 마치 실제로 내일이 미리 오기라도 한 것처럼 말이에요.
사실 그 모든 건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가능성일 뿐인데도요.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기대 또한 절망만큼이나 해로울 수 있다는 생각이요. 오늘을 살아냄에 있어서 적당한 희망은 도움이 되지만 큰 기대는 결국 해로움이 되더라고요. 저는 그 기대와 절망 사이를 마치 천국과 지옥을 오가듯 지나면서 스스로를 올감했어요. 그건 마치 제 손으로 제 팔과 다리를 잘라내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요, 검지와 중지로라도 걸을 수 있다는 상상을 하면서 조금은 오늘을 살아볼 용기가 생겼던 것 같아요. 제가 시작할 수 있었던 용기는 결국 대단한 게 아니었어요. 그건 그냥 검지와 중지, 잃어버렸던 제 손가락이었어요. 그래서 시작은 크고 멋진 게 아니라 잃어버린 감각을 다시 꺼내는 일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마치 더듬거리며 걸어나가는 감각처럼요. 결림은 어떤 구절이 오래 머물렀나요? 결림의 잃어버린 손가락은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나요? 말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마음속 어딘가에서 오늘의 일기가 조용히 시작되었다면 그걸로 충분해요. 말하지 않아도 결림은 알고 있죠? 오늘의 일기는 이제 시작되었어요.